봉채널의 김성봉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제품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일단 개봉을 하겠습니다. 한 달 걸렸어요. 한 달 주문한 지. 정말 오래 걸립니다, 요즘에. 물론 제가 구한 물건 자체가 많지는 않았던 것도 있어요. 제품은 4G wireless 라우터 플러스 power bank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뭐냐면 LTE 유심을 넣어서 사용하는 라우터예요. 무선 라우터. 흔히 에그라고도 부르죠. 예전에 에그로 쓸 수도 있고 power bank 보조 배터리로 쓸 수 있습니다. 실은 없어요. 봉인실이 없어요. 뚜껑을 열어보면 정말 단촐합니다. 어우, 박스 다 깨져서 나왔어요. 알맹이, 그리고 USB 케이블, 그 다음에 퀵 링크, support, certification QC 통과했다는 있고, 간단한 user manual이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고, 영어로 되어 있어요. 잘 안 보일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영어로 되어 있고, 치우고, 비닐을 보시면 요만하게 생겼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 6, 6S, 6S와 비교해서 사이즈가 이 정도입니다. 뒤에 사인은 테이크6라는 미국의 유명한 아티스트들의 사인입니다. 내한공연 때 직접 받은 거고요. 사이즈가 핸드폰의 폭보다 약간 넓어요. 길이 기준으로는 이렇게 놓고 보면 될까요? 두께도 이 정도고요. 이거는 보면 이제 옆면을 보면 USB 단자, 충전을 위해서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자체가 배터리로 쓸 수 있다 보니까 보조 배터리 충전을 위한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리셋 단자가 있고요. 조명이 너무 강한가요? 어둡나요? 조금 더 아래로 내려서 볼게요. 이렇게 하면 잘 보일까요? 어두워서. 그리고 파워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 있는 거는 위에 유심이 들어가는 단자가 있습니다. 유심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유심을 넣어가지고 사용하는 거고요.
참고로 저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알뜰폰 회사에서 KT 모바일이라는 데서 유심을 미리 구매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데이터 sharing용으로 쓸 수 있는 유심이고요. 이 유심을 한번 넣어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꺼내고 사이즈로 봐서는 일반 이 사이즈겠네요. 유심을 유심 어답터에 넣어가지고서 딱 안 들어가나? 딱 들어가겠죠. 자기네가 나온 건데. 방향을 맞춰서 꽂아주고 쏙 들어가나? 설명서대로 한번 볼까요? 넣게 돼 있고 유심을 꽂고 그 다음에 전원을 킵니다. 전원을 키면 켜지고요. 신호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아마 빨간색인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등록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한번 와이파이도 지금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뭐라고 뜰까요? 와이파이 connection에서 아직 LTE 신호가 등록이 안 돼서일 수도 있겠어요. 유심을 바로 넣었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아직까지 인식이 안 되고 지금 장비가 찾아진 것 같기도 한데, 첫 초기 패스워드는 이 매뉴얼에 있어요. 1, 2, 3, 4, 5, 6, 7, 8, 9, 0으로 돼 있네요. 지금 보이시나요? GB342, GB3 342라고 된 거에 지금 접속 중입니다. 접속이 붙었습니다. 라우터 주소도 찾았고요. 한번 라우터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본값은 199.168.100.1로 되어 있어요. 들어갔더니 이렇게 나와요. 퀄컴 모바일 와이파이 Connect you to the world 뜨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화면을 오른쪽으로, 방금 전 이 화면에서 오른쪽 밀었더니 이렇게 Administration 로그인하는 게 나옵니다. 자, 초기 로그인 아이디가 뭘까요? Admin일까요? 그냥? 아무래도 admin일 가능성이 높겠죠? 예, admin의 admin으로 로그인이 되네요. <laughs> 재밌습니다. 예, 했더니 지금 current, 지금 첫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화면은 제가 또 캡처를 해서 두게요. 예, 첫 화면에서 위에 보시면 이 4G 세팅을 누르면 Connect mode가 나옵니다. Connect mode를 들어가서 보면 Automatic dial-up, manual dial-up 이렇게 나와요. 네, 어떻게 잘 보일까요, 이게? 네. Automatic으로 해서 다 apply 해놓고요. 두 번째 network selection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항목이 네. 메뉴를 불러내면 network selection이 있어요. Network selection 가면 이제 network select가 나오는데 automatic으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걸 들어가 보면 예, GSM, Edge, UMTS, 4G, EVDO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4G로 하겠습니다. Apply. 그 다음에 이제 APN 세팅. 세 번째 있는 항목이 APN 세팅인데 지금 China Unicorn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걸 바꿔야겠죠? 얘는 지우고 새로 더 해야겠죠? 이거는 이제 제가 쓰고 있는 게 KT 모바일이기 때문에 KT 것으로 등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KT의 APN 정보를 찾아보겠습니다. APN 설정 치면은 예, KT LTE APN 설정으로 찾아볼게요.
그럼 이제 통신사별 APN 설정법 이렇게 나오는데, 예, 여기에서 KT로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KT LTE APN 설정은 LTE KTF 윙으로 되어 있네요. Provider APN을 LTE.ktfwing.com 그 provider는 제가 KTN으로 놓겠습니다. Username, dial number 이런 건 없을 것 같고요. Dial number 핸드폰 번호일까요? 핸드폰 번호 그거를 한번 좀 찾아서 넣어야겠네요. 예, 좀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거를 설정하려고 했는데 굳이 설정할 필요가 없네요. 보니까 단말기를 이 유심을 넣은 상태에서 껐다 켰어요. 껐다 켰더니 지금 불빛이 빨간색이 아니라 분홍색이거든요. 지금 분홍색 깜빡깜빡하고 있어요. 와이파이도 깜빡깜빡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아이패드 cellular 모델이 아닌 와이파이 전용입니다. 예. 설정에 가서 보시면, 예, cellular가 없는 와이파이 전용 모델이에요. 그래서 와이파이를 제가 지금 붙여봤어요. 보이시나요? GB3342로 붙었습니다. 자, 얘로 한번 인터넷 속도 측정을 해볼게요. 스피드 테스트 많이 쓰시는 앱이니까 잘 아시겠죠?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볼게요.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우측 상단 보시면 알겠지만, 예, 와이파이로만 붙어 있습니다. 테스트 시작! 예, 지금 LTE 모드 LTE 제품인데 LTE sharing인데, 예, 지금 다운로드가 8메가 정도 나오네요. 8메가, 9메가. 썩 성능이 높다고는 할 수 없겠는데요. 원래 100메가 나온다고 했는데, 예, 업로드는 2메가, 1메가. 조금 약하네요.
예, 상당히 좀 약한데 생각보다. 서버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뭐야, 한 군데. 그래서 시작. 산동이네요. 예, 중국 칭다오에는. 확실히 해외로 나가면 그래도 속도 괜찮게 나오네요. KT망이라서 그런가? 업로드는 확실히 해외망이 약하네요. 핑이 300ms에 jitter가 400ms라 조금 확실히 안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튜브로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동영상 유튜브. 다른 거 틀면 좀 그러니까 제 채널에 있는 지난번에 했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벽에 리니드 비전에서 ProPresenter 7을 발표했습니다.
프로프레젠터 찍었던
그래서 일단 윈도우 버전으로 지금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서 보려고 합니다. 설치는 했고요. 제자리에 모니터가 보시는 것처럼 총 3대가 있는 트리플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어서 메인 창과 배경에 있는 해서 설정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질은 1080으로 해서 지금 봐서는 유튜브 같은 경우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전혀 끊어짐 없이 와이파이로 붙어서 하는데,
실행을 했을 때 나오는 것들, 메뉴 구조가 조금 바뀌긴 했는데요. 이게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렉도 안 걸리고 잘 나오네요. 이 정도면 밖에서 나가서 쓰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실행을 누르시면 ProPresenter 항목에 ProPresenter에서 등록, 설정, 업데이트 확인, 사용 기능에 가면 숨긴 프레젠테이션, 재생 목록, 라이브러리, 관전 제목에 가면 파일, 텍스트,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이 제품은 가격은 얼마 안 해요. 지금 제가 구매한 가격은 35불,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35불 정도 들었는데, 한 4만원 정도죠?
교회다 보니까 CC가 진행하는 순서를 기본적으로 진행합니다. 미디어, 라이브러리, 있죠?
국내에서 이런 LTE 에그를 산다고 하면 얼마 정도 할까요?
보내기에서 역시 프레젠테이션 관련된 거, 번들, 이런 여러 가지 항목들이 동일하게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LTE 에그. 요금제 가입 없이 할 수 있는 것들,
수정 항목에 가면 복사 가면 이제 스타일 복사 기능이 있고요. 붙이기도 역시 스타일에 맞춰 붙이기, 스타일 붙이기 있습니다.
거의 한 11만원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동영상 가면 신규 슬라이드, 다음 슬라이드, 다음 배경, 모두 지우기부터 슬라이드 지우기 이런 것들은 기존의 맥 버전에서도 이런 게 있었던 것들이죠.
모바일에 휴대폰 에그
스테이지 디스플레이 슬라이드 보이기 기능이 아마 따로 생긴 것 같습니다. 스크린 활성화, 디폴트, 레이아웃 수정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여기 보면 시청자와 스테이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시청자라는 거는 LED 스크린이라든가 이런 성도석에서 보는 스크린을 위한 거고, 스테이지 모니터에 대한 부분이 따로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LTE 라우터 요금제 없이 그냥 하면 보통 한 9만원 정도.
view에 보면 프레젠테이션 에디터, 인터랙티브,
그러니까 USB 타입, 컴퓨터에 연결해서 써야 되는 USB 타입 같은 경우는 4만원대 초반에 나오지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거의 한 5만원, 6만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성경 같은 경우에 현재는 성경이 없다고 나오고 있고요. 이걸 아마 추가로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옵션 항목, 오른쪽에 있는 옵션 항목에서 성경을 가서 보면 무료 성경, 킹 제임스 버전부터 해서 쭉 있는데 이게 영어 버전이고요.
근데 저는 이거를 한 4만원 언더로 샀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 거랑 똑같은 게 지금 G마켓에서 47,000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뭐 직구하는 것이 조금 더 몇천 원에 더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거인 것 같아요.
Spanish, French, 중국어, 러시아, 하이피알.
예.